잠깐, 잠깐. 아, 나 지금 녹화 시작했어, 지금.
아, 시작했어요.
녹화 시작됐어. 수용소 2층 동쪽 열쇠. 오케이.
Now I must bid farewell. I would hate to harm you after death.
자, 지금 여러분 정소담의 다크소울 방송 보고 계신데요. 지난 시간에 레포데2 경기 게임 하다가 피곤하다고 제 친구가 스카이프를 그냥 키고 잠이 들었어요. 그 자리에서. 그래서 지금 코를 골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그 코 고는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. 조금 기다렸다가 나중에 전화해 볼게요. 구르기, backstep. 이건 구르기가 아닌데? 근데 아까 대화를 못 들었어. 대화를 들었어야 되는데 뭐라고 했지? <laughs> 코 고는 소리 찰지다. 근데 이게 구르기가 아니고 그냥 눕기 같은데? 주인공이 강한 공포 게임입니다. 이제 열린다 여기가. 이게 무슨 공포 게임이냐면요, 누군지 모르는데 누군가가 코를 골고 있는 그런. 아, 그렇군요. 어디선가 코 고는 소리가 들리는 공포 게임입니다. 무섭죠? 어디선가 뭐가 <laughs> 나타날 것 같아. 태양 만세! 전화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전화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울린다, 울린다. 들리죠, 지금? 벨소리가? 지금 사람들 보고 있는데 말이야, 지금. 전화도 안 받아. 얼마나 힘들었으면 이렇게 스카이프까지 전화 소리가 들리는데도 깨지도 않고.
아,
일어나라, 나의 용사여. 일어나시오, 나의 용사여. 저기요? 일어나라고.
벨소리는 도대체 뭐지 이거? 와, 안 일어난다.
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통화.
<laughs> 야, 지금 비싸랑 같이 안 있지 이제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아, 이게 스카이림 메인 테마곡이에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스카이림 메인 테마곡이 너의 벨소리니?
어,
그거 방송으로 다 나왔어.
무슨 말이야, 그게?
네가 코 고는 소리까지 다 나왔다고.
아, 그래?
아주 잘 들었다. <laughs> 녹화까지 했는데?
아, 부끄러워. 부끄, 부끄.
부끄부끄? 나중에, 들려줄게.
아, 안 들려줘도 돼.
<laughs> 아, 왜?
그냥 얘기 듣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부끄러워.
그러면 들려주지 않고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보여줄게. <laughs> 아, 됐어?
아, 됐어.
<laughs> 시청자들이 진짜 웃겼다고 감사하대.
아, 왜?
<laughs> 그렇게 피곤했어?
어?
어? 아니, 레포데2 2시간 동안 해가지고 그렇게 피곤했어? <laughs> 어? <laughs> 야, 너 많이 힘들었구나.
어,
그래. 알았어. 쉬어라, 자라.
아,
꿀잼 고마워.
아.
아, 이제 됐다.